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오늘 디월트 DW2700이라는 비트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디월트 드립 플립 드라이브한 비트입니다. 그 전에 왜 이 제품을 소개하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목공을 하다가 보면 그냥 이제 이런 식으로 피스 바로 쪼다 보면 이제 이 약한 나무나 이 가쪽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작업하게 되면 한 번씩 옆에가 찢어지는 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작업 때문에 일반적으로 목공할 때 작업하시는 분들이 첫 번째 드릴 가지고 구멍을 내고 이런 식으로 구멍을 내고 여기 이제 약간 위에 이제 피스한데 약간 면치기를 한 다음에 그 다음 다시 이런 식으로 피스 작업합니다. 그러면 이 작업하기 위해서 일반적으로 하나 가지고 교체 교체 하다 보면 시간도 많이 걸리다 보니까 작업하시는 분들이 평균적으로 2개, 3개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드릴. 근데 이중 길이가 있으면 구멍 내는 거하고 면치기가 같이 할 수가 있죠. 근데 그 다음 또 다시 피스 쪼려면 또 다른 드릴 가지고 금방 좀 다시 뚫어야 됩니다. 이 작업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도구가 있습니다. 그게 디월트에서 나오는 드릴 플립 드라이브한 이 제품입니다. 이 제품인데 제가 개봉 안 했는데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디월트 거는 다 좋은데 이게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요. 아우, 큰일 날 뻔했네요. 안에 보면 육각 렌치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자, 이 제품입니다. 요게 드릴로 돼 있고, 여기가 이게 면치기 할 수 있는 길이가 돼 있고요. 여기서 이게 당겨 보시면, 앞으로 밀면 바꾸면 드릴이 이렇게 장착이 가능합니다. 드릴이 있습니다. 근데 이걸 이제 안 바꾸고 이것만 이제 육각으로 고정만 시키면 이제 구멍, 목재에다가 구멍을 내고 요 들어가면 면치기까지 되고, 그 다음 반대쪽에 돌려 가지고 바로 드릴을 쪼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이 왜 필요하냐면 이쪽에 이제 십자 드라이버나 이거 교체할 때 이쪽에 풀어 가지고 이렇게 푸시고 이거 교체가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빼가지고 다른 거 교체하고, 안에 요 안쪽에 자석이 있습니다. 자력이 엄청 강합니다. 이런 식으로 자력이 있어 가지고 요 앞에 있는 것만 일자로 바꿀 수도 되고, 안 그러면 밸런스 같은 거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딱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거 고정을 이제 시켜주면 됩니다. 자석이 있어 가지고 너무 강하네요. 자, 이렇게 쪼아주면 됩니다. 쪼아주고 이거 반대쪽도 이 길이 부분도 이 부분 풀시면 이쪽 풀시고 반대쪽도 풀시면 됩니다. 두 군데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풀고 이 길이 자체 이렇게 길이 조정이 가능, 길이를 드릴 자체는 이렇게 조정이 가능합니다. 자기 원하는 길이만큼 이 정도 필요하시면 이 정도 쪼으면 되고, 안 그러면 작게 필요하다면 이런 식으로 작게 길이를 정하신 다음에 이렇게 돌려 가지고 쪼아 주시면, 쪼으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사용 방법은 이거는 드릴용입니다. 임팩용은 아니죠. 육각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쪼아 주시고, 이런데 면치기까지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부분 눌리가 당겨 가지고 반대 돌려 가지고 피스 쪼고 꽉 눌리 주셔야 됩니다. 돌린 다음에 뭐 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드릴 하나 가지고 이 드릴 3개 있는 거 하나, 둘, 세 개 있는 작업을 이거 하나로 다 가능한 겁니다. 다시 이쪽에서 빼시 가지고 돌리시고 돌리신 다음에 구멍을 필요하신데 하나, 둘, 세 개 딱 내고 다시 한번 반대로 넣으시고 피스 하나. 저는 이거 자석 안 돼 있던 거 전에 쓰다 보니까 이거 눌리는 게 버릇입니다. 지금은 이 식으로 자석이 돼 있기 때문에 안 눌리도 그냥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 식으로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전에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작업하려면 구멍 내고 면치기 하는 드릴 가지고 면치기 하고 다시 쪼아 가지고 이 작업을 이제 이거 하나로 가능하다는 거죠. 또 드릴 또 뭐 3개, 2개 사용할 필요 없고 이거 하나만, 이 제품은 딱 하나만 사면 다 작업이 가능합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디월트 드립 플립 드라이브입니다. 디월트 번호는 DW2700입니다. 인터넷 검색을 하셔가지고 필요하신 분은 하나 정도 보유하면 괜찮지 않나 싶어가지고 소개해 드렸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